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안녕하세요, 사신지옥입니다. 이번에 갖고 온 애드온은 바로 뱀 애드온인데요. 뱀이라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선 없는 entity죠. 자, 한번 봐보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인벤토리 창에 오셔서 스폰알 쪽으로 가주시다. 자, 이쪽에 가주시면 이렇게 이런 녹색 녹색 같은 게 원래 없었던 스폰알이 있습니다. 이걸 꺼내줄게요. 이렇게 좀벌레군요. 그 다음에 생고기도 꺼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뱀이라 미리 말해버렸네. 자, 이걸 일단 꺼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막 찬란 꼬리를 <laughs> 흔들면서 가는데, 너무, 너무 <laughs> 흔드는데, 너? 자, 먹여줍시다. 먹이는 일단 익지 않은 소고기만 먹고요. 제가 스테이크를 주려고 했었는데 스테이크는 안 먹더라고요. 자, 한번 먹이를 줘볼게요. 자, 얘 먹이에 관심 없네. 자, 아까 보셨듯이 한 방에 길들여지지 않고요. 여러 번 하면 길들여진다고 합니다. 얘가 이제 저를 쫓아올 거예요. 그쵸? 쫓아오고 있죠. 근데 속도가 좀 느릴 뿐이에요. 자, 얘가 무엇에 도움이 되냐? 일단 저를 적대시하거나 저를 때리는 그런 몹들을 대신 공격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런 양이나 돼지 그리고 닭 같은 약한 존재를 공격한다고 합니다. 거미도 공격한다고 해요. 이거밖에 없지만 <laughs> 비록 이거밖에 없지만 그래도 파충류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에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얘 공격하려고 간 거 봐요. 보셨죠? 이렇게 약한 동물이나 아니면 제가 때린 그런 entity를 공격한다고 합니다. 이상 사신지였고요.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블로그는 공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사실 이미 다 촬영은 끝났어요. 근데 영상 파일이 날아가 버렸어요. <laughs> 녹음이 안 됐어요. 그래서 다시 촬영하고 있는데 첫 번째 찍었었던 게 정말 잘 됐는데 정말 안타깝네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빠.